가계, 기업, 정부는요, 경제 주체로서 가계는 소비, 기업은 생산, 정부는 정책 결정 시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노력해본다. 이때 합리적인 선택을 하려면 편익과 비용을 따져야 된다. 편익은 이득이죠? 비용은 쓰는 돈이죠? 됐어요? 편익에서 비용을 뺀 순편익이 가장 커야 된다. 마우스 좀 치울게. 자, 그랬을 때 사람들은 뭐가 크면 좋다? 순편익. 순편익은 어떻게 계산한다? 뭐 빼기 뭐?
편익 빼기 비용.
편익 빼기 비용. 여기까지 질문 없죠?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편익 빼기 비용. 자, 편익이랑 어떤 선택을 할 때 얻는 이득. 오케이. 정신적 만족감, 금전적인 수입. 어려운 거 없죠? 비용, 암묵적인 비용 중 가장 큰 것과 명시적 비용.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써놓을게. 이 편익은 얘들아 따로 안 쓴다. 어려운 내용 없었으니까. 어?
네.
암묵적 비용 중 가장 큰 것. 암묵 중 가장 큰 것. 가장 화살표 위 더하기 뭐야? 명시 중, 아, 그냥 명시다. 명시. 얘네 두 개를 합치면 비용이 된다. 됐어요?
네.
암묵적 비용은 뭐냐면 어떤 선택으로 인해 포기한 다른 대안의 가치. 이거 들어본 적 있지 않니? 뭐야? 이거 처음 들어봐? 포기한 다른 대안의 가치.
암묵. 기회비용.
그렇지! 기회비용이잖아 이거. 기회비용 처음 듣는 사람.
저요.
쟤는 처음 들을 수가 없어요. 왠지 알아요? 이번 내신에 사회에 있었거든, 기회비용이.
재준인데요.
어? 너 이번에 사회 없었니?
저희 학년.
아, 오케이 오케이.
피했네.
쟤는 원래 근데 물총 맞아야 돼. 쟤 통합사회에 있었거든, 기회비용.
거기까지 안 나가는데요.
이거 안 배웠다고? 그래, 일단 넘어가자. 자, 어쨌든 기회비용, 얘들아, 기회비용 이제 좀 알아둬라. 됐죠? 명시적 비용은 그 선택을 할 때 직접 지불하는 비용. 예를 들어서 물총 자국이 너무 많아가지고 쓰기 원해. 야, 예를 들어서 얘들아, 여행을 가. 자, 여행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어?
하와이.
하와이. 뭐?
제주인이지.
어디?
영국.
영국. 그럼 미국, 영국으로 해볼까? 하와이가 미국령이니까? 어?
예.
미국, 영국. 자, 근데 너네 어디 선택할래? 최종 선택. 자, 미국 손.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미국 손.
두 명. 영국 손. 아이, 골치 아프게 하네 진짜. 가위바위보의 뒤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그러면 우리는 미국 가기로 했어. 근데 아, 영국에 뭐 있어 얘들아? 영국 가면 뭐 있어? 대표적인 거. 아, 축구 볼 수 있었는데 피시앤칩스 먹을 수 있었는데 뻥치지만 뭐 안 먹고 싶잖아. 어쨌든 그 영국에서 하려고 했던 것들을 못해서 되게 되는 그 안타까움 중에 제일 큰 거. 축구 좋아하는 사람은 축구 못 봐서 안타깝겠죠. 아, 프리미어리그 봤어야 되는데 이 심리적인 아, 개 같아 가장 큰 마음. 뭐? 암묵적 비용 중 가장 큰 거. 됐어? 명시적 비용. 미국 갈 때 드는 돈 플러스 시간 이런 것도 되겠죠? 되겠죠? 됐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합쳐가지고 비용이라 부른다. 어려운 거 없죠? 지운다. 지운다 얘들아. 근데 여기서 명시적 비용은 그 선택을 할 때 화폐로 직접 지불하는 비용이니까 금전적인 것만 따지는 것 같아요. 비용에서. 이해 가니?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그거 가지고 트집 잡는 문제는 안 나올 거예요. 자, 순편익은요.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같을 때 가장 커진대. 그럼 뭐가 중요해? 한계 편익, 한계 비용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어? 한계 편익은 뭐냐면 어떤 선택에 의해서 추가로 발생하는 편익이야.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선택을 해가지고 추가로 이득이 생겨. 밥 먹으러 가서 메뉴를 골라. 그러면 그 메뉴를 먹으면서 이득이 생겨. 그러면은 메뉴를 고름으로 인해서 생기는 추가 편익이잖아. 근데 밥을 먹다가 아씨 밥 한 공기 더 먹을까 하고 밥 한 공기 더 시켰어. 오, 시키길 잘했다. 아, 배불러. 한계 편익. 추가적으로 얻는 편익. 선택에 의해서. 한계 비용은 밥 한 공기 더 시켰어. 1,000원이네. 그 비용. 어려워, 쉬워? 쉽죠? 예를 들어가 있는 EX. 야, 길기만 하고 별 내용은 없다. 볼펜을 한 개 더 살지 고민하고 있는 소비자의 한계 편익은 한 개 더 사가지고 아, 볼펜 하나 더 썼네 개이득? 이거랑 아, 하나 더 사니까 돈이 더 들었네 한계 비용. 됐어? 어려운 거 있다 없다? 없다. 겁내 쉽다. 이것도 안 쓴다. 한계 비용, 한계 편익. 아, 써놓을까? 그래, 써놓자. 씨. 한계 뭐뭐 있어? 비용, 편익 있었다. 근데 우리가 머릿속에 이미 넣어놨으니까 간단하게만 쓸 거야. 추가 선택에 의한 거야. 추가 선택. 마치 공깃밥 같은 거예요. 이해 갔어요? 어려운 거 있다 없다? 없다. 가보자. 따라란. 기업은 상품을 얼마나 생산하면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거를 얘네를 가지고 따진다는 거예요. 뭘 가지고? 한계 비용과 한계 편익을 가지고 기업이 판단한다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 한계 비용은 뭐냐면요. 상품을 하나 더 만들어. 그러면은 돈이 드는 비용이에요. 이거 우리 많이, 야, 비문학 하면 지겹지 않냐 이거? 어? 한계 모식이 나오는 거 지겹잖아. 됐어요? 한계 수입은요. 한 단위 더 생산해서 판매할 때 추가로 얻는 수입이야. 근데 얘들아, 한 단위 더가 포인트다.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물건이 있어. 이거 지울 거다 얘들아. 물건이 있어요. 뭐 팔래 너네?
양심.
양심. 씨. 어? 소파? 아이, 소파는 스케일이 너무 큰데? 오케이, 좋아. 소파. 뭘 쓰는 거야, 나? 어? 리코더? 자, 리코더가 낫겠다.
제 방에서 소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팔아버리고 싶어요.
자, 리코더 얘들아. 리코더를 너네 한 개만 팔래? 리코더 기업인데? 몇 개 팔래?
5개.
그러면은 합리적으로 해서 한 100개만 팔자. 어? 얘들아? 100개만 팔 거야. 됐어요? 근데 여기서 100개를 팔면은 수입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너네가 기업을 굴리고 있어. 근데 한계 비용은 이 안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야. 한계 편익은. 어디서 결정돼? 어디서 결정돼? 어디서 결정돼, 얘들아? 하나를 더 만들어. 하나를 더 만들어서 팔 거야. 근데 봐봐. 리코더 하나 더 만들겠다고 무슨 일이 생겨버려?
기계.
기계를 더 돌려야 돼. 또는 노동자를 더 써야 돼. 그러면서 생기는 게 한계 비용이야. 근데 이 고작 하나 더 팔아가지고 얻는 수입 있죠. 어? 이게 무슨 수입이야? 한계 편익이야. 됐어요? 여기서 드는 수입과 여기서 얘를 만드는 데 쓰이는 비용, 얘네들이 한계야, 한계. 얘네들을 한계라고 부르는 거라고. Understand? 질문. 질문. 없죠? 어려운 거 없지? 한계의 개념 알겠지? 이제 확실히? 이거 다른 지문에서도 많이 나왔다. 그래서 얘들아, 내가 항상 설명하잖아. 비문학 강의 들을 때 설명해주면은 아하, 이 지문 풀 때 이렇게 풀었어야 되는구나. 플러스 좀 외워. 이 정도는. 많이 보잖아. 자동으로 외워줘. 알겠어? 달달달달 한계가 뭐고 이게 아니고 아, 이거 봤던 것 같다. 그런 느낌이구나를 살려. 왜? 왜냐면은 너네 수준에서 나올 수 있는 경제 문제에는 한계가 있다고. 그렇게 어려운 거 안 나온다고. 한계가 있잖아. 한계 비용, 한계 편익. 알겠어? 이해 갔어? 외워라이. 됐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했어? 오케이. 자, 한계 비용은요, 하나를 더 만들어. 근데 한 단위니까 10개가 세트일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한 단위라 그러는 거야. 한 개가 아니고. 한 단위를 증가시키는데 비용이 드는 게 한계 비용. 근데 그 한 단위 더 만들어가지고 버는 게 한계 편익. 근데 완전 경쟁 시장에 있는 기업이라면 경쟁 시장, 완전 경쟁 시장도 우리 많이 배웠다. 됐죠? 이런 경쟁, 완전 경쟁 시장, 근데 여기 디테일하게 안 나오면 그냥 넘어갈게. 완전 경쟁 시장에 있는 기업이라면 상품의 시장 가격 그 자체가 한계 수입이 된다. 이해 가요? 상품의 시장 가격, 그게 판매되는 것 자체가 한계 수입인 거야. 됐어? 됐어? 완전 경쟁 시장은 나와 있네. 많은 수의 공급자와 수요자로 구성되어 있고요. 거래되는 상품이 동질적이기 때문에 개별 공급자나 수요자가 시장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니? 뭐냐면요.
뭐냐면 파는 사람도 많고 사는 사람도 같아. 근데 이런 게 없어. 그 물품의 차이가 없어. 예를 들어 선생님 저는 볼펜에다가요 뭐 포켓몬 스티커를 같이 동봉할 거예요. 그럼 많이 팔릴 거거든요. 이런 게 없어. 다 똑같은 볼펜 팔아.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거야. 그냥 순수하게 하나 만들었을 때 순수하게 만든 게 팔린 비용만큼 한 개 수익이 들어오는 거야. 이해 가요? 이해 가안가? 간단해. 그러니까 완전 경쟁 시장이 너네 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한 거야. 오히려 막 어떤 상품에 변화를 줘. 그리고 경쟁할 때도 광고도 써. 우리는 모델을 뭐 어디는 차은우를 써. 근데 우리는 모델을 차은우로 안 쓰고 뭘 써? 막 유튜버 써 그냥. 어? 강아지를 쓴다고? 강의제를 써. 차은우 쓰는 거 살래? 강의제 쓰는 거 살래? 차은우를 사겠죠? 그러면은 이제 완전 경쟁이 아닌 거야. 왜? 밀리는 애들이 생기기 시작하잖아. 그런 경우가 아니고 여기는 완전 경쟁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그냥 그 값어치밖에 없다고. 어? 상품 하나밖에 없다고. 됐어요? 됐죠? 즉 기업이나 소비자는 시장에서 결정된 상품 가격을 주어진 것으로 받아들여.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의 한계 수입이 된다. 이해 가요? 그냥 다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그냥 하나 만들면 그 하나 가격만큼만 딱 이득이라는 거예요. 됐죠? 상품을 사려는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시장 수요가 증가해. 가격이 올라. 그러면 한계 수입도 그만큼 올라. 이해 가요? 이해 가죠? 볼펜 하나 만들어서 팔 건데 볼펜이 인기가 많아져. 그냥 전체적으로. 너네 볼펜이 아니고 왜? 이 세상에 있는 볼펜은 다 똑같아. 그게 완전 경쟁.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모든 볼펜의 가격이 오르면은 내 수익도 늘겠죠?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되죠? 근데 생산을 계속할 때 손실이 발생하는 상황이 아니면은 기업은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이 일치하도록 생산량을 조절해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거 체크 한번 해봐. 이거를 근데 사실 여기서는 조금 불친절하게 얘기했어. 근데 이거 우리 딴 지문에서 봤었어. 얘들아. 자, 내가 이거 정리를 어떻게 해줘야 되지? 이렇게 생각해봐. 한계 비용은 한 단위 추가했을 때 그 한 단위에서 버는 돈이야. 근데 한계 비용은 쓰는 돈이야. 한 단위 추가했을 때 버는 돈은 한계 수입이야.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얘들아, 어떻게 해야 되지? 너네가 물건을 팔아. 어? 물건을 파는데 누적된 수익은 계속 오를 거야. 아, 뭐라 그래야 돼? 야, 한계 비용은 이렇게 오를 거고요. 한계 수입은 이렇게 떨어질 거야.
이거 이해 가니? 근데 이렇게 생각해봐. 만약에 한계 비용이라고 해, 아니, 야, 한계 수익은 하나만 추가로 만들었을 때 버는 돈이지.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 야, 하나 만들었을 때 200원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야, 하나 만들면 얼마 벌어? 100원 번다고 쳐봐, 하나에. 두 개 만들면
200원.
200원 벌죠. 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안 생겨야 돼. 어떻게 생겨야 돼? 그렇게 순수하게 번다고 치면 이렇게 생겨야 돼. 왠지 알아요? 야, 한 개를 만들어도, 한 개를 만들어도요. 그 개당 버는 돈은 100원이에요. 개당, 개당. 두 개를 만들어도요. 개당 버는 돈은 100원이에요. 세 개를 만들어도요. 개당 버는 돈은 100원이에요. 그러면 변하지 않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요. 하나를 만들고 두 개를 만들고 세 개를 만들 때마다 뭐가 늘어? 쓰는 비용은 늘어요. 개당 버는 비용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어느 순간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만들었는데 그 하나에서 100원을 버는데 쓰는 돈도 100원인 순간이 와. 그때부터는 그 이후부터는 적자야. 근데 딱 동등해지는 순간까지는 뭐가 미세하게 더 높은 거야? 한 개 수입이 더 미세하게 높아. 그래서 이 사람은 언제까지 생산해? 생산 기점, 아니 생산 기준. 언제까지? 나와 있잖아. 한계 비용과 뭐랑 일치해? 한계 수입일 때까지 하는 거예요, 이거를. 판매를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하나를 만드는데 드는 비용보다 한 개 수입이 더 클 때면 얘들아, 이러면은 계속 만들어. 추가 생산한다고. 이런 경우에는 뭐라고? 추가 생산. 단위를 늘려. 이해 가니 얘들아? 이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비용이 더 높죠. 그러면은 생산 중단. 그래서 언제까지만? 이때까지만. 이거 이해 안 가는 사람. 이해 가요?
네.
진짜죠? 응. 이해 갔어? 자, 그래서 이와 반대로 한계 수입이 한계 비용보다 큰 경우에는 생산량을 늘려 이윤을 증가시킬 수 있다. 넘어갈게 이제. 이해 갔길 바란다. 자, 그런데 생산을 계속할 때, 계속 만들 때 이윤이 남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 손실이 발생하는 건지도 판단해야 된대. 이때 고려할 수 있는 게 뭐래? 동그라미 평균 비용. 얘들아, 평균 비용. 동그라미. 자, 근데 평균 비용의 정의가 나와. 평균 비용.
평균 비용은요, 투입된 총 비용을 생산량으로 나눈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돼? 생산량, 우리가 100개 만들었어. 100개 만들었는데 1,000만 원 썼어. 그러면은 그걸 나눠가지고 하나당 얼마를 썼는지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 비용이 개념이야. 이해가?
한계 비용의 합이라고 돼요.
한계 비용의 합? 아니요, 완전 안 돼요. 한계 비용은요, 아이, 이해 못했네, 씨. 한계 비용은요, 야, 우리가 지금 이만큼 팔고 있어. 근데 요만큼 추가해. 그러면은 얘 때문에 버는 비용과, 아니, 버는 수익과 주는, 그 써야 되는 비용이 존재해요. 그리고 또 추가해. 그럼 얘 때문에 버는 비용과, 아니, 버는 수익과 쓰는 비용이 또 추가돼요. 근데 얘가 일정하지가 않아. 왜? 수입은 일정할지라도 투입해야 되는 비용들은 점점 늘어날 거거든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그만 만들어 라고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요, 얘네를 다 합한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위 하나하나마다가 다 똑같으면 몰라. 근데 얘네는 다 달라요. 야, 많이 만들수록 그게 다 팔려? 야, 삼성이 이런 거예요. 삼성이 핸드폰을 만들수록 다 팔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계속 만들어요.
계속 만들죠. 근데 그래 안 그래? 왜냐면은 걔는 어떤 순간에 부딪혔기 때문이야. 한계 비용이 한계 수익과 부딪혔거든. 왜? 내가 많이 만들어. 돈을 써서 많이 만들어. 근데 그게 다 팔리지 않아. 재고 처리해야 돼. 그러면은 어느 순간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 추가적으로 만들었을 때 버는 돈보다 잃는 돈이 더 많아. 재고가 더 많아. 그럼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고 거기서 생산 중단해. 그 얘기야. 근데 얘들아, 이 어떤 순간에 끊을 건지가 얘네가 다 비례하게 이렇게 증가하는 게 아니야. 됐어? 이해 가? 그래서 최종적인 상태의 총 비용을 따지겠다는 거야. 그래서 평균 비용이라는 얘기가 드는 게, 얘들아 봐봐. 삼성에서 핸드폰을 100개 만들었어. 팔릴까 안 팔릴까? 지금까지 만든 거 다 갈아엎고 100개만 만들어. 1년에. 다 팔려 안 팔려?
아, 네.
팔리죠. 팔리죠. 200개는요?
팔려요.
1억 개는요?
안 팔려.
그러면 거기서부터 좀 더 줄여나가야 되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가 하나당의 평균 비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이유는 뭐냐면요. 막판에 갔을 때는 요만큼만 더 늘려볼까? 아, 요만큼만 더 늘려볼까? 생산량? 요만큼만 더 늘렸을 때 이거 팔릴까 안 팔릴까? 이거 따져야 되지 않겠어? 그래가지고 얘네 한계 비용과 한계 수익 따져봐야 되지 않겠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쓰는 비용이 맨 처음과 이때 다를 수가 있어. 왜? 이때는 처음에는 공장을 이따만하게 지었다가 조금씩 늘리고 싶어. 그러면은 공장을 조금씩 증축할 거 아니야. 그러면 드는 비용이 처음이랑 끝이랑 같아?
비례하게 늘어나? 그 드는 비용이? 아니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근데 얘가 대박이 났어. 어? 갤럭시 뭐 플립 10이 나왔어. 그랬더니 그냥 착착착 접어서 요만해. 그러면 개 잘 팔려. 그러면 에라이 공장 하나 더 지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쓰는 비용이 일정하지가 않다고. 투입하는 비용이. 그리고 그게 판매되는 게 일정해, 얘들아? 그 사람들이 사가는 것도 일정해. 갑자기 그만 접을래 나. 이럴 수도 있잖아. 야, 너무 접었더니 잃어버려 너무. 어? 처음에는 신기해서 샀는데 야, 너무 접었더니 야, 잃어버린다 야. 그럼 사 안 사? 그러면은 또 이 뭐야, 수입이 또 문제가 생겨. 그렇기 때문에 총 비용을 생산량으로 나눈 평균 비용이라는 거는요, 최종적인 상태에서 지금 상태에서 하나당 얼마쯤 들였을까를 계산해 보는 거야. 지금 보니까 100대를 파네. 총 1년에 100대 파네. 근데 그 100대에다 얼마 썼네? 얼마를 투입했네 공장에. 그러면 하나당 이 정도 돈이 들어갔겠다 만드는데 그거를 예측해 보는 거예요. 이해 갔어? 질문 없지? 됐지? 근데 여기서 이 총비용이라는 것도 두 가지로 나뉜데 뭐랑 뭐? 고정 가변. 오케이? 자, 한계 비용은 총비용 중 가변 비용에만 영향을 받는다. 한계 비용은. 됐죠? 이거 체크해보자. 됐죠? 근데 평균 비용은 얘네 둘 다 영향받는다. 당연하죠. 총 비용이 얘네 두 개인데 생산량으로 나눴으니까 영향이 얘한테 다 가겠죠. 얘네 두 개가 다 얘한테 영향 가겠죠. 이해 가요? 어려운 거 없죠? 자, 고정 비용은 뭔데요? 생산량에 따라 변하지 않고 일정한 크기. 됐어요? 생산량이 많든 적든 매달 임대료 똑같이 나가. 이건 문제 없죠. 근데 가변 비용은 뭐겠어? 뭐 재료비, 생산, 고용비, 뭐 이런 거. 이해 가? 이해 가? 그런 거예요. 이해 가나요? 이해 가요? 야, 고정비는 이런 거야. 학원으로 치면은 내가 내는 임대료. 이 학원 내가 내는 임대료. 이게 고정비겠죠. 가변비는 뭐겠어? 비용이니까 내가 너네들한테 예를 들어 이번 달에 교재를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은 쓰는 뭐 종이량에 따른 비용. 아니면은 너네들한테 이거 빔을 많이 샀어. 그러면은 전기세가 많이 나가겠지. 에어컨 많이 틀었어, 여름이라서. 그러면 이런 게 뭐야? 가변 비용. 근데 가변 비용은 여기다 영향 미쳐. 고정은 영향 줘, 못 줘? 못 줘. 왜냐면은 변하지 않는데 얘가 무슨 의미야? 근데 가변에 영향을 주는 게 물품을 하나 더 만들 때마다 추가하는 거는 고정 비용이야? 가변에도 추가할 거냐? 이 핸드폰 하나 더 만들려면은 임금을 더 늘려야 되죠. 왜? 직원을 고용해야 되니까. 그러면 무슨 비용이야? 가변 비용. 그러니까 한계 비용은 가변 비용과 관련이 있어, 없어?
있어.
있어요.
근데 고정비용은 관계없어. 얘는 어차피 나갈 돈인데. 한계비용이 왜 영향을 받냐면 한계비용은 왜 존재해? 한계 수입과 비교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만큼 늘려도 될까? 이만큼 핸드폰 더 만들어도 될까를 따져보는 거죠. 근데 임대료는 어차피 계속 나가고 있는데 뭔 상관이야? 바뀌는 돈이 뭐야? 아, 직원 한 명 더 고용해도 될까? 이거잖아. 그러니까 가변 비용이 영향을 미쳐. 평균 비용은 얘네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된다고. 왜? N빵 해야 되잖아. 하나당 임대료 포함해가지고 너가 예를 들어서 내가 학원 하는데 임대료가 더 나와. 그럼 해, 안 해? 안 하죠. 그런 거 따져봐야 될 거 아니야. 임대료도 포함해야지. 이해 갔어? 됐죠? 자, 그렇다면 기업은 손실이 발생하는지 평균 비용을 어디야? 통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 총 비용을 회수하는 것이 언제라도 가능한 완전 경쟁 시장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자, 이 기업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평균 비용은요. 평균 비용은 뭐야, 얘들아? 생각해봐. 이 평균 비용이라는 거는요. 한 개당 예상되는 비용이에요. 그냥 얼추 어림 잡아서. 이해 가요? 이해가? 핸드폰을 팔 때 한 개당 이 정도 내가 돈을 투자했겠다라는 얼추 예상되는 비용이라고. 얼추. 정확하진 않겠죠? 왜? N빵 해버렸잖아. 한계 비용 이런 거 안 따지고. 이해 가요? 그래서 평균 비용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일단 그래서 자, 이 기업은요, 평균 비용을 상품의 시장 가격과 비교해. 야, 얘들아, 핸드폰 한 개당 예상되는 비용이야. 근데 핸드폰 하나에 내가 만들 때 10만 원 들었다 쳐봐. 근데 이거 판매 비용이 10만 원이야. 판매 비용이니까 뭐야? 시장 가격. 시장에 10만 원에 팔아. 근데 내가 이거 만드는데 얼마 들었어? 얘 대충 10만 원 들었어. 팔아 안 팔아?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어. 바보 아니야? 됐죠? 비교해보고 만약에 가격이 평균 비용 곡선, 평균적으로 드는 비용 곡선의 최저점에도 미치지 못하면은 손실을 피할 수 없어. 됐어요? 그래가지고 총 비용을 전부 회수해. 자, 평균 비용 곡선의 최저점에도 미치지 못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래? 그냥 회수해. 접어! 이 얘기야. 왜요? 평균 비용이 시장 가격보다는 낮아야죠. 얘들아, 당연한 거야. 너네가 쓴 돈, 어떤 핸드폰 만드는데 쓴 돈이 판매한 돈보다 싸야지 이윤이 남을 거 아니야. 이해 가 안 가? 됐죠? 그래야 이윤이 남는다라는 얘기예요. 이해 가죠? 어떻게 해도 손실을 피할 수 없다면은 생산을 계속할 것인지 신중하게 고민해라. 겁나 쉽네요. 됐죠? 이해 갔어요? 진짜 이해 갔어? 지운다. 점점 지쳐가고 있어. 똑바로 앉아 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끝이네? 합리적으로 선택해라 이 얘기예요. 얘들아, 이거 정리해줄게. 이해 안 가지? 야, 별 내용도 없는데. 야, 순편익은 순수한 편익이야. 그래가지고 너네가 얻은 이득 중에서 비용 뺀 거야. 쓴 돈 뺀 거야. 이해 갔어? 예를 들어서 너네가 뭐 핸드폰 팔 건데 10만 원이야. 10만 원에 팔 거야. 근데 드는 돈 5만 원이야. 그리고 뭐 광고비 1만 원이야. 그러면 얼마 남아? 4만 원 남지. 그럼 4만 원이 무슨 편익? 순편익. 10만 원은 번 돈 10만 원은 편익. 거기서 쓴 비용 6만 원은 그게 비용이죠. 자, 근데 이 비용에는 두 가지 있었고 이거 그냥 갖다 치워. 쉬웠으니까. 그 다음 한계 비용에는 한계 비용과 한계 편익이 있는데 한계 비용은 하나 추가로 만들 때 쓰는 비용. 근데 하나 추가로 만들었을 때 버는 비용은 한계 편익. 됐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추가적으로 생산할지 결정하는 요소는 얘네 두 개가 같아질 때까지 계속 만들어. 왜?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핸드폰 하나 더 만들면 1원이라도 더 벌어. 비용보다 순이익이 많아. 그럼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든다고. 이해 안 가? 내가 핸드폰을 하나라도 더 만들어. 근데 거기다가 투자하는 돈보다 버는 돈이 더 많아. 그러면은 만들어. 근데 하나를 더 만들었을 때 그 하나에 투자하는 돈보다 버는 돈이 더 적어. 그러면 안 만들어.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지금 하나를 더 만들 때 투자할 돈 그리고 버는 돈이 같아져. 그럼 그 순간은 딱 멈춰. 여기까지. 왜? 지금까지는 계속 돈이 쌓여왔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손해가 나기 시작해. 이해 가요? 그러니까 누적 비용이야, 얘들아. 삼성이 핸드폰 공장을 만들었어. 누적 돈이야. 누적된 돈이 이렇게 점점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고점을 찍어. 근데 이 순간부터는 하나를 더 만들어도 그게 안 팔려. 어? 왜? 한계 비용과 한계 편익이 같아져. 2단부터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끝! 이 순간이 뭐다? 뭐랑 뭐랑 같아? 한계 비용과 한계 편익이 같아지는 순간. 됐죠? 자, 그리고 평균 비용은 뭐냐면요. 이때는 얘들아, 비용이랑 편익이, 정비례로 땅땅땅땅 직선으로 이렇게 쫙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때는 어때? 하나를 추가했을 때 상황마다 다르다고. 직원 한 명의 고용비도 매달 다를 수도 있잖아. 어? 그리고 판매량도 매달 다를 수 있잖아. 그래도 그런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쓴 돈 다 합쳐봐. 그리고 지금 얼마 뭐야, 몇 개 생산해 해가지고 야, 하나당 대충 얼마 정도 들었냐 돈, 이렇게 대충 따져보는 거야. 그게 평균 비용. 근데 평균 비용 우리가 핸드폰 하나 만드는데 10만 원 들어. 근데 시장에서 10만 원에 팔아. 그럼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됐어요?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어. 야, 아까보다 더 쉬워. 씨. 끝! 문제 풀어보세요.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